말씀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매우 대담한 고백을 합니다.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아멘. 바로 주의 말씀 때문에 자신은 자유롭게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자유를 제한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 때문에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한다며 나를 얽매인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세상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직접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진리 안에서 나를 둘러싼 모든 올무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는 사십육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아멘. 우선 시편 기자는 왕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할 것을 고백합니다. 이는 마치 임금들과 로마 총독들 앞에서도 주님의 부활을 선포했던 사도 바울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렇게 말씀 앞에서 담대한 우리를 향해 주님께서도 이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말씀으로 담대하십시오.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사실을 선포하십시오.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고 말씀이 우리를 지킵니다. 그러므로 말씀으로 자유를 누리고 말씀으로 담대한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놀라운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